연료통 땅에 뿌리고 총 쏘면 불 붙는 거 알죠? 거기다가.
반을 줄 수가 있어요. 어떡해요?
아, 구상 반 찢으면은 붕대로 변하거든요. 예, 붕대 다섯 개.
어, 우승하면 치킨 준다는데 진짜 주는 거예요?
어.
홈페이지에 등록해야 돼요.
아, 랜덤.
근데 그것도 황금 치킨을 얻어야지 홈페이지 등록해서 얻을 수 있잖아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.
안녕하세요.
네.
어, 뭐야, 어떡하죠? 우리 한 명 나갔는데?
왜요? 아, 상관없어요.
한 명 나갔어요. 아, 삼 위 갑니까?
상관없어요. 네.
갑시다.
나 저는, 저는 못하고 님들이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요. 근데 삼 번님이 말이 없으시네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목소리만 봐도 잘하실 것 같은데.
저 오늘 처음 하는데요.
아, 진짜요?
예, 저는 아까 시작했어요.
저도 오늘 접었다가 처음 하는 건데. 아, 저 진, 구라 안 치고 저 진짜 세 판째예요.
저요? 어? 저보다 선배님이신데? 저 두 번째예요.
아, 진짜요?
멋있네요.
제가 근데 배그는 안 해봐도 유튜브로 배그 본 거는 진짜 많거든요?
아, 그러면 잘하시겠네.
뭐, 어, 그럼 어디로 가요?
음, 보통 진짜 유튜버들을 다 여기 가던데?
원래 말이
제 집에 컴퓨터라, 집이, 집에 컴퓨터라서 배그가 엄청 느린데 총 주는데 영 점 오 초 걸리는데.
학교야? 죄송한데 그거 핑계 대지 마세요.
<laughs> 어디 갈래요? 어디 갈래요?
진짜 학교 가요?
포친키로 가자, 포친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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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내려서 차고에서 밀배 가는 거 어때요?
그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.
아, 써버리 가자. 그러면 여기에 꺼꺼꺼꺼꺼꺼꺼 위위위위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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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우승 갑시다. 이렇게 배린이 세 마리가 모이면은 개 못하는데?
근데 우승은 좀 힘들지 않나 생각하거든요.
<laughs> 오케이, 그러면은 top 오십이 들어갑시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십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
오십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우리 초보잖아요.
아, 아, 오십이가 힘, 오십이가 힘들다고요?
한 칠십이로 하죠, 칠십이. 네.
저 전판엔 그냥 가, 가만히 있으니까 삼십이 되던데.
어, 혹시 시
어, 뭐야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님은 좀 재능충이시네요. 사람, 어, 한 명 내리네요.
어, 우리 바로 위에 있는데?
한 명 내려요.
뭐야, 우리 팀 아니야?
네, 우리 팀 말고 한 명 더 내린.
제발.
근데 어, 나 레코.
아, 진짜 총 주는 거 봐봐. 누가 차 탔은 거, 차 타고 왔지?
어, 누구 총 쏘는데 누구예요?
저요, 저요.
앞집에 적 있어요. 파란 집, 파란 집에 하나 들어갔어요.
어, 제 쪽에 저 있는데요?
어, 여기 앞에, 앞에, 앞에.
나이스. 하, 사망?
총 없어서 못 쏴요.
파란 집.
요, 삼 번님 잘하신.
앞에 들어갔어요. 뭐야, 싸우고 있는 거예요? 싸우고 있어요?
아, 좆됐다.
아, 저 한 마리 죽였어요. 아, 두 마리 죽였어요.
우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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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일로 와봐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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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성, 여기, 교회, 교회, 교회 쪽으로 갔어요. 교회 쪽. 어디요?
스커스. 나갔다!
야, 나갔어요.
나갔다고요?
어디, 어디?
죽였어.
어, 누구 총 쏘는데?
제가 킬 했어.
네, 죄송한데 배린이 배린이 맞으세요?
멋있어요.
아니, 얘들이 가만히 있었어요. 가만히 있는 거 못 맞추면은.
아, 그것도 실력이죠 뭐. 가만히 있는 애 찾는 것도.
맞죠, 맞지.
연료통 주술까요?
일단 주워둡시다.
두 개인데 다 주울까요?
연료통 두 개요.
네.
이봐, 연료통 땅에 뿌리고 총 쏘면 불 붙는 거 알죠? 거기다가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, 그런 거 몰라요, 전.
아, 그런 거 전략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는 게 좋아요.
네.
기름에 불이 붙는 거는 당연한 거죠.
네, 그거 당연한 거죠. 혹시 거기 물 뿌리면 꺼져요?
물이 없잖아요.
아, 물 없어요, 여기?
예, 물 같은 거 없어요, 여기. 사 배 남는 거 드릴까요?
아, 저는 주지 마세요. 저는 진짜 못하기 때문에.
아니, 남는 거예요, 남는 거.
아, 남는 거예요. 그럼 저 볼게요. 저 구급상자 있거든요. 드릴까요?
님 구상, 하, 남는 거 준 거예요, 방금?
아니, 저는, 저는 제 주제를 알기 때문에 그냥 막 퍼주고 있는데요.
<laughs> 아니야, 하나 있는데 하나를 주면 어떡해요. 반, 반 떼주세요. 야, 반 드릴게요.
반을 줄 수가 있어요. 어떡해요.
예, 구상 반 찢으면은 붕대로 변하거든요. 예, 붕대 다섯 개.
어, 붕대는 저도 많은데.
아, 훈훈해.
음, 그 붕대 열 개를 모아서 조합하면은 구상으로 바뀌어요.
아, 너무 따뜻해.
근데 그 조합하려면 아이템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블루홀에서 폼피 들어가 사야 돼요.
아, 진짜요? 그 아이템 이름이 뭐죠? 아, 이런데도 현질이 있네요.
그게, 그게 블루홀의 조금 흠이지.
음, 좀 안 좋은데, 그런 거는.
어. 근데 좀 싸요, 그거.
네, 이제 좀 얼마예요?
오백 원, 오백 원.
아, 죄송한데 제가, 네,
전 열심히 앞으로 뛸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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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삼 번님 먹어야 돼. 안 그러면 운전을 못 해줄 거잖아, 일 번님이.
왜요? 아하, 그럼 제가 내려야 돼요.
일 번님 걸으세요. 네네.
어,
님 못한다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다 전략적, 어, 전략적인 플레이입니다.
네네네. 아, 저는 괜찮아요. 네네.
어, 야, 알람 실화냐? 죄송합니다. 원래 이 시간에 저녁을 먹어야 돼갖고.
오, 아, 진짜요? 알람 맞춰놓고 저녁 먹으세요?
예, 살, 요즘 살 좀 뺐다고.
오,
이게 나중에 배그가 그 증강현실 도입해서 자기 몸무게랑 비례해서 이거 배그 캐릭터 무게를 설정한다더라고요.
네. 아, 진짜요?
예, 그래갖고 미리 빼두고 있어요, 저 지금.
오. 와, 근데 요새 참 세상이 많이 변했네요.
음, 근데 몸무게가 높, 높으면은 그 뭐지, 빨리 떨어져요, 낙하산.
증강현실? 네. 아, 그건 너무한 것 같은데?
아, 그래서 남캐, 남캐, 여캐 중에 선택하면 여캐를 선택하잖아요, 보통.
사람, 그거,
저 여캐 고른 거 보이죠?
네. 네네네.
제가 총은 못 쏴도 그 유튜브에서 본 게 많아갖고.
뭐든지 많이 보는 게 좋죠, 뭐.
아, 유튜브 봐야겠구만.
예, 고수들이 많잖아요, 요즘에.
네.
꿀팁들이 많아. 그 님도 한번 추천해드릴까요, 유튜브 사, 그거?
아니에요. 유튜브 뭔데요?
그 사람이 그 꿀팁을 진짜 많이 가지고 있어. 아남이라고 치면 돼요. 이상하게 모르는 사람들 다 알고 있더라고.
아남이요?
네.
아남이는 처음 듣는데 뭐지?
그러니까 그 아직 신생인가 봐요. 근데 모르는 거 다 알고 있던데.
아, 신생? 혹시 배낭 남는 사람 있어요?
배낭이요? 배낭, 배낭 자기 거 끼면은 남 못 줘요.
네.
배낭은 두 개 못 들고.
<laughs>
아, 그니까 근데 제가 일 렙이라 가지고 이 렙 걸 끼고 싶은데.
여기, 여기, 여기 갈까요? 지금 여기.
아니, 저, 잠깐만, 누가 일 렙 가방을 끼고 있어? 다 이 렙, 삼 렙인데.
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저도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갑시다.
어, 뭐야?
누구야?
아, 제가 가오 잡으려고 쏜 거예요. 죄송해요.
아, 그런 거 쏘면 안 돼요.
아,
이거 총
네.
지금 이제 삼십 명 남았어요.
쏘면은 메아리가 올려갖고, 여기 에란겔은 전부 다 초록색이잖아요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산지형이라서 메아리가 자주 울려요. 바, 보셨죠? 지금 딴 놈 총 쏘는 거.
음, 굉장히, 굉장히 과학적이네요, 학 게임이.
온다! 차, 차, 차!
어디요, 어디요?
우, 우린가?
우린 것 같은데요?
그러면 안심.
아무도 없네요.
제가 또 고기 부위 중에 안심을 좋아하기 때문에.
저희가,
지금 덥죠? 제가 시원하라고 지금 개드립 날린 거예요.
아, 죄송한데, 지금 피씨방이라서 덥진 않네요.
아, 진짜요?
네.
<laughs>
어, 누가, 누가 창문 깼는데요?
누구야?
제가 깼습니다. 제가 한번 깨보고 싶어서 깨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그런 거 좀 안 좋은데.
아, 그거 깨면 안 돼요. 깨...
네.
아, 뭐지? 그다음 일 번님 그거 창문 깰 때 꼭 총으로 깨야 돼요. 주먹으로
오.
네.
그, 어, 오, 맞아, 맞아요.
깨면은 그 유리 파편이 손에 들어가서 피가 따라요.
여기 다 먹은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이동하죠.
아니요, 아니요. 여기서 우리 베이스 캠프 만든 거기 때문에 이동하면 돼요.
아,
베이스 캠프로 지정하면은 이거 피가 조금 따랐을 때 있으면 조금씩 자요, 조금씩.
네. 음, 음, 굉장히 좋네요.
이게 전략적 요충지를 찾아야 돼요, 항상.
그럼,
사람들하고.
아, 그러고 보니까 나 그거 총알이 없네?
총알이요? 몇 발 있어요?
영발요.
오 탄이요?
네.
어디 있어? 자. 어, 나 서른 발밖에 없네, 나도. 여기 그러면 이거 조금만, 아, 아니야, 조금만 드릴게요.
아, 그럼 주, 그럼 주지 마세요. 어, 아, 두 발.
베이스 캠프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 진짜요? 아, 맞네. 잠시만, 이거 베이스 캠프 해제 좀 하고 올게요.
두 발은,
님들 차 타고 계세요.
네.
클릭, 클릭, 클릭,
그 베이스 캠프면 그거 뭐 카드 같은 거 찍어야 되지 않아요?
클릭. 아, 이거 맵에 클릭하는 데 있어요.
아,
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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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
뭐 안 떨어지나? 어? 저거 아닌가요? 저거 먹으면 안 돼요.
어디요?
저거 보급 떨어지는데.
아, 저거 보급 아니에요, 보급 아니에요.
제가 오 탄 두 발에 샷건 네 발이거든요.
오 탄 두 발이면은 <laughs> 충분하죠.
어떻게 해야 되죠?
두 마리 딸 수 있겠네.
아, 음, 그럼 샷건도 제가 네 발인 따볼게요, 한번.
아니, 샷건에는 그 한 발에 총알이 여러 발 나가서 총 칠십구 발이라고 해도 무방하죠.
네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여덟 발 나가나? 음.
님들, 아, 이거 내가 너무 많이 가르쳐줬나? 어에에에에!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일 번이 뭐야? 홀린 거야? 뭐야? 뭐야? 홀린 거야? 이거 배그 얼마 안 한 사람은 운영진이 마음대로 조종한다는데 진짜였네. 뭐야, 뭐야? 개 무서워. 아우, 왜?
아, 저도 옆에 새끼가 계속, 아, 여- 지금 싸우고 있어요. 너 지금 뭐 하는 짓인데?
개하나요. 자기장이 좋기 때문에. 어, 어, 개 좋아.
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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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때요? 여기? 여기 안 되나?
아, 그 언덕, 언덕 있는 곳이요?
예.
다음 자기장 때 갑시다, 그러면. 오케이? 아, 지, 지금 갈까요, 그냥?
알겠습니다. 대장님.
어? 지금 가죠.
삼 번님의 의견을 한번 들어볼게요. 어떨까요?
전 대장을 따르겠습니다.
아니, 아니야. 의견 한번 들어봐야 돼. 원래 부하 의견도
아니, 대장을 하, 대장이 하자고 했으면 무조건 오케이입니다.
저는 가는 게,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아, 이거 무능한 대장을 두셨네. 이제 다 따라와, 씨.
뭐야 방금? 어? 뭐야? 아, 여, 여기에 보정기 왜 있지?
무전기?
여기 말하는 거죠? 여기 밑에 지금.
아, 위치가 자, 한번 자기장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대장님.
어, 여, 여기서 기다립시다. 여기, 얼른 얼른 통과합시다.
예.
아, 요즘 살쪄, 살쪄갖고 통과가 안 되네.
통과할 수도 있어요? 아! 아, 저는 마른데 왜 통과가 안 되죠?
님 아직은 그거 인식 안 했잖아. 그 홈페이지 가서 인식해야 돼.
아, 뭐지? 홍채 인식이요?
아니야 아니야. 그거 피 주사 뽑아야 되는 거 알죠?
아, 아, 주사까지 뽑아야 돼요.
예, 그 피랑 인식시켜야 돼.
굉장히 체계적이네요.
지, 근데 진짜 이러다가 나중에 진짜 죽으면 진짜 죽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건 좀 아닌데. 그거 너무, 너무한 것 같은데.
아, 그건 좀 아닌가? 근데 원래 선 넘는 게 일상이기 때문에 블롤이 또 선 넘으면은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.
음,
지금 다이어트 약 먹었어요. 총기 저기 통과하려고 진통제 하나 먹었습니다.
아, 진짜요? 아, 그래서 통과하셨구나.
아, 진짜요? 근데 에너지 드링크 먹으면 잠 안 오던데 먹어도 될까요? 제가 오늘 빨리 자야 돼가지고.
아, 근데 그거 너무 많이 먹으면은 심장이 터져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거 아, 먹으면, 아.
아, 진짜요?
자살돼, 자살돼.
오, 자리 너무 좋은데?
저 언덕에 쪼고 싶시다 그냥. 진짜 우승하면 역대급 아닙니까 님들?
그러니까요. 우리 다음 판에 또 같이 또 한 판 해야겠는데?
우승은,
어, 배린이 삼 판으로 이렇게 우승해버리네. 세 명으로.
우승하면 치킨 준다는데 진짜 주는 거예요?
어.
홈페이지에 등록해야 돼요.
아, 랜덤.
근데 그것도 황금 치킨을 얻어야지 홈페이지 등록해서 얻을 수 있잖아요.
저는 친구 먹는 거 봤어요.
황...
방금 올리브유 치킨 말하는 거 맞아요?
아, 네네네.
아니, 양념반 후라이드 반이에요?
아, 지금 삼 대 삼 구도 아닌가요?
와, 자리 도란맨? 어, 여섯 마리. 아마 일 대 일 대 일 대 이 대 삼 이 정도거든요, 보통.
네네. 그럼 저희가 굉장히 유리하네요.
여보세요? 예.
아, 근데 이럴 때 블롤에서 전화가 오다니.
네네네.
아, 저 블롤이에요?
어, 제가 오 분 있다가 전화드려도 될까요?
예.
네네, 죄송합니다.
오.
아, 블롤은 이거 이해해줘요. 원래 보통 게임할 때 전화 오면은 한번 봐줘요.
근데 왜 전화를, 전화가 오는 거죠?
베린인데 너무 잘해서 스카우트 하는 거 아닐까요?
오, 어, 좋겠다.
프로게이머로?
오,
어, 저 있다! 왔다! 옆에 나무! 두 마리네? 아닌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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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상대 개고수.
여기 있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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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
오, 저기 두 마리, 두 마리, 왼쪽에 두 마리.
두 마리 팀이에요?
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 에. 팀인 것 같은데요?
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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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뒤로, 뒤로, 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.
적인가?
좆됐다, 좆됐다. 마리, 어, 두 마리 온다. 옆으로 돈다.
아하! 뒤에 뒤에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.
그거,
나와 일 번님.
어, 이러면 안 돼. 그냥 막 할게. 이겨야 되노?
안돼! 안돼!
어찌해야 되노, 어찌해야 되노?
<laughs> 죽여야 돼. 뭐. <laughs>
아, 아깝다.
까비 까비 이 등. 우리가 목표가 오십 등이었잖아요? 근데 이 등을 했어.
이야.
어, 근데 최 꼴찌가 삼십 등이네? <laughs> 어쨌든 이 등. 좋아요.
예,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, 수고하셨습니다.